TVN 악마판사 장영남이 모성애와 정치적 야심을 두고 갈등, 충격반전을 선사했다. 11일 방송된 악마판사에서 여당 차기 대권 후보이자 법무부 장관 차경이 역으로 활약하고 있는 장영남이 날카롭게 신경전을 펼쳤던 강유한 지성분에게 하소연하는 모습이 그려졌다. 차경희의 아들 이영민, 문동역분, 이 시범 재판에서 처벌의 판도가 단순폭행에서 상습폭행으로 바뀌며 공경에 처한 것. 이후 강요한과 마주한 차경희는 원하는 게 뭔지 물으며 아들을 지키기 위해 애썼다. 이에 강요하는 과거 타경희가 했던 강압수사에 대한 사건의 진실을 언론에 고백하면 아들을 놓아준다고 협박했다. 차경희는 강요한의 제안에 불안에 떨어야만 했다. 만약 그 사건을 알리게 된다면 자신의 위치가 위태로워질 게 뻔하기 때문. 뿐만 아니라 뉴스에서 현직 법무부 장관 자제에 대해 봐주기가 아니냐는 비난 여론이 거세지자 차경희의 분노한 눈빛이 화면에 여과 없이 드러났다. 그날 밤차경희는 남편 이재경, 남성 진분에게 자식보다 중요한 건 없다며 자신이 희생해서라도 영민을 구해낸다고 다짐해 다시 한번 아들에 대한 강한 모성애를 보였다. 하지만 차경희는 바로 다음날 기자회견장에서 이영민에 대한 고소장 변경 신청서를 제출했다고 밝히며 상스포킹으로 죄명을 변경하고 추가로 밝혀진 범죄 사실 모두 포함시켰습니다. 내일 법정에서 엄중한 처벌이 내려지기를 기다리겠습니다라고 발표, 정치적 야망을 택하는 충격적인 엔딩을 그려냈다. 장영남은 자식을 위해 무엇이든 할것 같은 엄마 차경이를 그려내 다가도 한순간 돌변해 자신의 욕심을 택하는 법무부 장관 차경이 캐릭터 를 동시에 표현하며 극강의 몰입 감을 선사하고 있다. 가족까지 버리고 정치적 야심을 택한 차경이의 야망의 끝은 과연 어디까지일지 궁금증이 증폭된다. 한편 tvn 악마판사는 매주 토 이 우아홉시에 방송된다. 장재현 리포터의 탑스타뉴스.점 co.점 kr.